부자가 되는 건 행동이 아니다. 그건 머무는 파동의 문제다. 당신이 지금 머무는 감정, 당신이 평소 익숙해하는 생각의 수준, 당신이 스스로를 바라보는 이미지의 밀도, 이 모든 것이 곧 당신의 진동이고 그 진동이 지금 당신의 삶을 통째로 설계하고 있다. 당신이 어떤 진동에 있느냐가 당신이 끌어당기는 모든 것을 결정한다. 당신이 지금 아무리 성공을 원해도 당신의 파동이 부족, 불안, 자격 없음에 머물고 있다면 당신은 성공을 밀어내는 존재로 작동하게 된다. 왜냐하면 파동은 감지된다. 당신이 무엇을 바라느냐 보다 지금 어떤 주파수에 있느냐가 훨씬 더 결정적이다. 부자는 어떤 파동에 머무는가? 풍요로움, 가능성, 여유, 감사, 명확함. 그들은 그 파동에 오래 머문다. 그래서 세상이 그들에게 반응한다. 반대로 당신은 지금 어떤 파동에 오래 머무는가? 이건 안 될 것 같아. 괜히 시작한 것 같아. 나는 아직 준비가 안 됐어. 내가 해도 의미 없잖아. 이런 말들이 감정으로 각인되었고 그 감정이 당신의 진동을 고정시켰고 그 고정된 진동이 지금의 결과를 불러온 것이다. 그리고 당신은 그렇게 말한다. 봐, 현실이 안 바뀌잖아. 하지만 진실은 그 반대다. 현실은 당신의 파동에 정확히 맞춰 반응하고 있을 뿐이다. 당신이 바꾸고 싶은 건 행동이 아니라 목표가 아니라 계획이 아니라 당신이 지금 머무는 파동이다. 파동은 감정으로 드러난다. 당신이 자주 느끼는 감정이 당신의 주파수를 결정하고 그 주파수는 같은 진동의 현실만을 끌어온다. 생각은 흘러간다. 하지만 감정은 머문다. 그리고 그 머무름이 현실을 고정시킨다. 그렇다면 지금 이 순간 당신이 부자의 파동에 머무르기 위해 해야 할 첫 번째는 감정을 바꾸는 것이다. 당신이 원하는 삶을 상상해라. 단지 시각적으로만 떠올리지 말고 그 안에서 느껴라. 느끼는 순간 당신의 진동은 일시적으로나마 이동한다. 그리고 그 이동을 하루에 몇 번이든 반복하라. 그 이동이 쌓이면 당신의 잠재의식은 이게 나다라고 받아들이기 시작한다.
그리고 잠재의식이 받아들이는 순간 당신의 말투, 행동, 표정, 반응이 달라진다. 그 반응이 바뀌면 세상이 당신을 대하는 방식도 바뀐다. 부자의 파동에 머문다는 건 그들이 가진 것을 따라하는 게 아니다. 그들이 느끼는 상태에 먼저 들어가는 것이다. 돈이 없는데 부자의 파동에 머무를 수 있을까? 가능하다. 왜냐하면 부자의 파동은 돈이 아니라 감정과 믿음, 자기 이미지의 주파수이기 때문이다. 지금 당장도 선택할 수 있다. 나는 풍요를 다룰 수 있는 사람이다. 나는 이미 성장의 흐름에 있다. 나는 부자로 존재하는 감정에 익숙해진다. 나는 부족이 아니라 가능성을 중심으로 움직인다. 이 문장들은 주문이 아니다. 파동을 재정렬하는 선언이다. 처음에는 낯설다. 왜냐하면 당신의 뇌는 익숙한 가난한 진동에 더 오래 노출되어 있었기 때문이다. 그러니 반복하라. 감정을 실어서 반복하라. 파동은 언어에 담긴 진심을 통해 조정된다. 나는 준비됐다. 나는 받을 준비가 되어 있다. 나는 풍요로운 진동을 유지할 수 있다. 나는 더 이상 과거의 파동에 반응하지 않는다. 이 반복은 당신의 파동을 점점 옮겨놓는다. 부족함에서 가능성으로, 의심에서 확신으로, 불안에서 침착으로, 거절에서 수용으로. 당신이 어떤 파동에 머무느냐는 당신이 어떤 사람이 될지를 결정한다. 그리고 그 존재의 진동이 당신의 전부를 창조하게 된다. 부자의 파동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느껴진다. 그들은 걷는 방식이 다르고 말의 리듬이 다르고 선택의 기준이 다르다. 부자는 단순히 비싼 걸 사는 사람이 아니다. 그는 결정할 때 결핍이 아니라 가능성을 기준으로 삼는다. 이걸 감당할 수 있을까가 아니라 이걸 선택하면 어떤 흐름이 열릴까를 본다. 이 차이는 사소해 보이지만 파동의 진동수는 전혀 다르다. 부자는 말투에서도 파동을 드러낸다. 그들은 죄송하지만으로 시작하지 않는다. 그들은 내가 부족해서를 습관처럼 말하지 않는다. 그들은 자기 감정을 설명하지 않고 자기 결정을 선언한다. 왜냐하면 그들의 파동은 자격감과 확신 위에 세팅되어 있기 때문이다. 반면 가난한 파동에 머무는 사람은 늘 뭔가를 해명하고 늘 조심스럽고 늘 혹시라도 라는 말로 가능성을 줄인다. 이건 말투의 문제가 아니다. 정체성의 문제다. 파동은 당신의 정체성에 맞춰 형성된다. 그리고 그 정체성은 오직 자기 이미지에서 결정된다. 당신이 자기 안에 어떤 이미지를 갖고 있는가? 나는 늘 뒤에서 도와주는 사람. 나는 전면에 나서는 스타일이 아니야. 나는 조용히 내 몫만 하면 되는 사람이야. 이런 이미지가 당신의 파동을 낮춘다. 왜냐하면 파동은 당신이 감히 기대하지 않는 현실은 절대 끌어오지 않기 때문이다. 반대로 나는 충분히 받을 자격이 있다. 나는 중심에 서도 되는 사람이다. 나는 큰 에너지를 다룰 수 있는 사람이다. 나는 풍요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사람이다. 이 이미지가 몸에 붙으면 당신의 파동은 올라간다. 올라간 파동은 그에 맞는 기회, 관계, 돈, 반응을 불러온다. 그리고 세상은 묻지 않는다. 넌 그걸 받을 자격이 있니? 세상은 단지 당신이 보내는 파동에 반응할 뿐이다. 이 파동을 유지하려면 생각과 말과 감정을 하나의 일치된 구조로 훈련해야 한다. 오늘 하루 동안 의도적으로 풍요로운 말만 해보라. 나는 충분해. 나는 감당할 수 있어. 나는 지금 성장하고 있어. 이건 내게 어울린다. 나는 받을 준비가 돼 있다. 이 문장들이 진짜 효과를 내는 건 단순히 낙관적이어서가 아니다. 이 문장이 파동의 패턴을 흔들기 때문이다. 그리고 파동이 흔들리는 순간 잠재의식은 기존 설정값을 의심하기 시작한다. 혹시 내가 그동안 틀렸던 건 아닐까? 나는 왜 늘 조심했지? 왜 나는 저 흐름을 밀어냈을까? 나는 더 크게 살아도 되는 거 아닐까? 이 질문이 올라오는 순간 파동은 재설계되고 있다. 그건 눈에 보이진 않지만 당신의 내면 구조가 교체되고 있다는 신호다. 이제 당신은 훈련으로 그 파동을 선택할 수 있는 존재가 된 것이다. 그리고 이 진동이 일정 수준 이상으로 유지되면 삶은 반드시 따라온다. 사람이 달라지고 문장이 달라지고 기회가 달라지고 시간의 흐름조차도 달라진다. 왜냐하면 파동이 바뀌면 시간의 속도도 변하기 때문이다. 당신은 더 이상 과거의 자신처럼 반응하지 않고 더 이상 똑같은 결정을 반복하지 않으며 더 이상 무의식의 명령에 휘둘리지 않는다. 당신은 지금 부자의 파동에 머무는 법을 기억하고 있는 중이다. 그리고 그 기억이 더 선명해질수록 당신의 삶은 그 파동에 맞는 현실을 더 선명하게, 더 자주, 더 빠르게 끌어오게 될 것이다. 파동은 순간의 감정이 아니다. 그건 반복된 감정이 자리를 잡은 에너지의 위치다. 잠시의 상상으로 진동이 바뀌는 건 쉽다. 하지만 그 진동을 머무름의 상태로 끌고 오는 것, 그게 진짜 훈련이다. 왜 많은 사람들이 잠깐은 변화의 기운을 느끼지만 결국 다시 돌아가는가? 파동을 경험했을 뿐 그 안에 살지 않았기 때문이다. 부자의 파동에 머문다는 건 한순간 부자가 되는 상상을 한다는 게 아니다. 그건 일상에서, 감정에서, 말투에서 아주 작고 반복적인 선택에서 부자의 진동을 계속 유지하는 것이다. 그 선택은 새벽에 눈 뜨는 감정에서 시작된다. 그건 계산기를 두드리는 습관 속에도 있고 사람에게 말 거는 눈빛에도 있고 스스로를 바라보는 어조 하나에도 있다. 당신이 반복하는 그 미세한 감정 하나하나가 지금 당신의 파동 주파수를 고정시키고 있다. 그리고 그 파동이 지금의 현실을 하나하나 호출하고 있다. 당신을 막고 있는 건 지금의 당신이 아니라 당신이 스스로를 어디까지 허락하느냐는 파동의 허용치다. 그래서 파동을 바꾼다는 건 감정을 고치는 게 아니라 허용하는 나의 크기를 넓히는 일이다. 당신은 더 많은 돈을 감당할 수 있다. 더 큰 관계, 더 큰 무대, 더 높은 수준의 삶 모두 가능하다. 문제는 감당력이 아니라 당신의 파동이 그것을 허용하고 있는가다. 그러니 이제 훈련하라. 감사로 시작하라. 감사는 가장 빠르게 파동을 상승시키는 진동이다. 이미 있다는 전제에서만 가능한 감정이기 때문이다. 그리고 확신을 덧붙여라. 나는 가능하다. 나는 지금도 그 진동에 들어와 있다. 나는 더 이상 밀려나는 사람이 아니다. 나는 선택하는 사람이다. 나는 받는 것을 허용한 사람이다. 이 문장들이 당신의 에너지를 재설정하고 잠재의식을 다시 덮어쓰고 파동을 그 자리에서 바꿔버린다. 그리고 이제 진짜 중요한 마지막 선언. 당신은 더 이상 그 파동을 찾는 사람이 아니다. 당신은 이미 그 파동에 머무는 사람이다. 당신은 되려는 사람이 아니다. 당신은 이미 된 사람이다. 당신은 준비되는 사람이 아니다. 당신은 이미 준비된 사람이다.
당신은 파동을 배우는 중이 아니다. 당신은 파동을 회복하고 있는 중이다. 원래 그랬고 다만 잠시 잊었을 뿐이다. 그러니 이제 멈추지 마라. 흔들리지 마라. 다시 의심하지 마라. 당신의 삶은 당신이 머무는 파동의 진동에 따라 형태를 잡고 있다. 이제 묻겠다. 당신은 어디에 머무르고 있는가? 그 질문에 진심으로 대답할 수 있다면 당신은 이미 현실을 바꾸는 진동 안에 있는 사람이다.